이어서 어, 시스템 유지보수 가항을 보겠습니다. 다음 표와 같이 부품을 교체한 후 기본 연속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전기회로를 변경하고 시스템을 구성하시오. 실린더 B의 편측 솔레노이드 밸브를 실린더 B의 양측 솔레노이드 밸브로 교체하는 겁니다. 자, 요 공압회로를 보게 되면 지금 와이 식스라고 했던 부분, 원래 여기는 이제 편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했었습니다. 어, 순서는 그냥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와이 포, 와이 파이브로 했었기 때문에 요 편측 솔레노이드 대신에 양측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와이 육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전기회로들은 케이 쓰리 에이 접점이 들어오면은 와이 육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하도록 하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 와이 육, 와이 식스라는 솔레노이드는 B실린더의 후진을 뜻합니다. B실린더의 후진. 그 변위 단계의 선도를 보게 되면은 요 가운데 부분이 이제 B실린더가 되는데, 어, 이 단계에서 B실린더가 전진, 삼 단계에서 후진이 시작돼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일 단계는 케이 원, 이 단계는 케이 투, 그 다음에 마지막 칠 단계는 어, 케이 칠 릴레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B실린더가 후진 시작은 케이 쓰리 릴레이가 들어오게 되면은 후진 시작입니다. 그래서 케이 쓰리 A 접점이 들어오면은 와이 식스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하도록 해주면 됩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은 편 솔레노이드 밸브가 장착되어 있죠. 자, 요거를 이렇게 양 솔레노이드 밸브로 이렇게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왼쪽은 그대로, 그죠? 요 전원을 그대로 이용해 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와이 식스에 해당되는 거죠. 마이너스는, 그죠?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 주고, 자, 문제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은 플러스에서 케이 식스, 아, 케이 쓰리. 자, 플러스에서 플러스에서 케이 쓰리, 케이 원 릴레이, 케이 투 릴레이, 케이 쓰리 릴레이. 요게 A 접점이죠. A 접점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나온 부분이 솔레노이드 육 번. 그죠? 좀 긴 거여야 되겠네요. 자, 나온 것이 이렇게 이용을 해주면 되겠다. 꽂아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공압 호스도 연결해 줘야 되죠. 자, 그러면 이걸 차단해 가지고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끄고. 자, 에어 호스도 왼쪽은 왼쪽, 오른쪽은 실린더의 오른쪽, 그 다음에 공급은 서비스 유닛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연료, 어, 공압 그 에어콕을 갖다 열어주고 전원을 온시켰습니다. 자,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죠. 자, 리셋 시켜줘야 되죠. 자, 리셋. 이어서 시스템 유지보수 나항입니다. 별도의 전기 limit 스위치와 램프를 한 개씩 추가로 사용하여 어, limit 스위치하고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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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램프를 추가로 하나를 사용하여 전기 limit 스위치가 on되면 추가된 램프가 on이 되고 불이 켜진다는 얘기죠. 피비에스 투를 눌러도 이때는 시스템이 운전되지 않도록 합니다. 반대로 전기 limit 스위치가 off되면은 램프는 꺼지고 피비에스 투를 눌러도, 어, 누르면 시스템은 오히려 운전되도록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limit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램프는 켜지고 요 비접점으로 연결된 요 부분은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피비투 스위치를 눌러도 연속 동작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연결할 때는 요 플러스에서 비접점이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컴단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컴단자, 그 다음에 A 접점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limit switch인데 지금 기호가 안 나와 있죠. 그죠? 자, 요걸 보시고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컴 단자고 A 접점, B 접점입니다. 즉 플러스에서 컴 단자로 가면, 플러스에 컴 단자로 가면 플러스 이렇게 하는 거죠. B 접점에서 피비투로 가고, 그 다음에 A 접점에서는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하에서 플러스에서 컴 단자로 가고, 그 다음에 피비투로 갔던 거, 여기가 피비원, 피비투, 피비쓰리였죠. 여기죠. 그죠? 플러스에서 피비투로 갔던 거를 요쪽 플러스 전원에 걸 빼가지고 B 접점이죠. B 접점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A 접점으로는 램프로 가면 되죠. 이렇게 갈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눌러볼까요? 요거만 눌러볼까요? 그렇죠? 온 되면, 온 되면 램프가 켜졌습니다. 자, 플러스에서, 플러스에서 컴 단자로 가고, 그 다음에 A 접점에서, A 접점에서 램프로 갔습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요 부분입니다. 그죠? 눌렀을 때 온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눌렀을 때는 피비투를 누르면 어때요? 요건 차단되기 때문에 동작이 안 되겠죠. 그죠? 자, 눌러볼까요? 손이 좀 짧은데. 자, 누른 상태에서 한번 해보죠. 자, 요 누른 상태에서는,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은 램프는 켜지는데, 요 누른 상태에서는 요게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해볼까요? 잠시. 네, 동작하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상태에서는 누르면은 동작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리셋 누르고, 자, limit switch를 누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눌러볼게요. 그죠? 리셋 다시 한번 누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눌렀을 때는 램프에 불이 켜지고, 이번에는 시스템 유지보수 다항입니다. 어, 실린더 B, C의 후진 속도를 들어갈 때입니다. 실린더가 들어갈 때 후진 속도를 조절하기 위하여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사용하여 미터 아웃 방식으로, 미터 아웃 방식으로 회로를 구성하시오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미리, 어, 보이는 공압 회로도처럼, 어, 설치를 미리 해 놓았습니다. 자, 설치 방법은, 자, 요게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인데요. 지금 요 부분은 양방향 유량 제어 밸브고, 요 부분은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인데, 자, 후진할 때니까, 자, 요쪽에서 후진할 때입니다. 후진할 때, 후진할 때 에어가 요쪽에 나옵니다. 미터 아웃이기 때문에 실린더에서 압축 공기가 나가는 것을 제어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후진할 때 미터 아웃 방식을 택하라 했기 때문에 후진할 때 에어가 나오는 방향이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에서 밸브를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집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양방향이고 요 부분이 이제 체크 밸브라 했는데, 지금 체크 밸브의 방향, 요 삭간 모양이 오른쪽이고, 즉 요 체크 밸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통하지 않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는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어, 에어를 요쪽에서 나와서 일로 가는데, 만약에 요쪽으로는 흐르지 못하기 때문에 요쪽에서 잠그면 잠근 만큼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둘 다 미터 아웃 방식이기 때문에 C 실린더도 나와가지고 마찬가지 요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 요 체크 밸브의 방향에 특히 유의하시고 나와서 밸브 쪽으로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리셋 시켜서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죠? 속도가 느린 걸 알 수 있죠. 만약에 정상 속도를 하려면은 요 부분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풀어주면은, 자, 리셋 시켜주고 다시 좀 빨라졌죠. 이것도 풀어주겠습니다. 빨라졌죠. 이렇게 풀어주면은, 어, 속도가, 어, 빨라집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공압 회로가 나타나 있는데, 특히 요 체크 밸브의 방향에 유의해 가지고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유지보수 라항입니다. 감압 밸브를 사용하여 실린더 B 전진 시 작동 압력이 영 점 삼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로 제어되도록 회로를 변경하시오. 자, 지금 요 공압 회로처럼 연결하면 되겠죠. B 실린더입니다. B 실린더 전진할 때니까 왼쪽입니다. 압력 게이지가 있고, 그죠? 감압 밸브가 이와 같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B 실린더 밸브에서 나온 것이 감압 밸브를 통하여 그 다음에 나와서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 그 다음에 이제 복동 실린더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자, 요 밸브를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면은 요 부분이 아웃 부분, 요 부분이 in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in 부분, 그 다음에 아웃 부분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죠. 조금 못 미죠. 자, 압력을 조절할 때는 요걸 빼서 요 잠가 주게 됩니다. 그죠? 잠가 주게 되면은 압력이 좀 더 높아지겠죠. 음. 그 다음에 압력을 더 낮, 낮추고 싶다. 자, 많이 낮췄습니다. 리셋 시켜주고, 자, 보겠습니다. 압력을 압력을 많이 낮췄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영 점 삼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그죠? 지금보다는 압력을 높여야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 이와 같이 조여주면 되겠죠. 한 번 더. 음. 음. 지금 삼이 제대로 영 점 삼에 제대로 안 나온 것 같네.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애초에, 그죠? 서비스 유닛 압력이, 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네. 그죠? 자, 원래 과제 내용 보게 되면은 영 점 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로 하라 했기 때문에, 그죠? 예, 여기에서의 오차가 조금 발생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압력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